안녕하세요. 서울보석의 보석지기입니다. 불자인 분들에게 전하는 즐거운 소식입니다. 불교의 경전을 이백육십 자로 요약한 반야심경을 순금반지에 각인한 불교 반지를 소개합니다. 통상적으로 글자를 넣은 반지를 만들 때 열 글자 정도를 레이저로 각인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반야심경 반지는 많은 글자를 각인해서 만들어야 하는 특수반지로 깨알보다 작은 글씨를 반지에 양각으로 조각해서 만들었습니다. 반지를 착용하며 불교 경전을 매일 읽는 것 같은 즐거움을 주는 반야심경 반지입니다. 반지는 순금 세 돈과 다섯 돈 중량, 착용감이 편하고 튼튼한 평반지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반지 중앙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만자와 옴자를 각인해서 디자인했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순금 반야심경 반지가 완성되었습니다. 만자와 옴자, 그리고 작은 글씨로 반야심경을 넣어서 만든 불교 반지입니다. 평반지 형태이기 때문에 착용감이 좋고 걸림이 없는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반지입니다. 글씨를 양각으로 조각했기 때문에 오래 사용해도 지워지지 않는 반야심경 반지입니다. 반야심경 반지 궁금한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잠깐, 아직 구독자 아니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모두 무료입니다. 보석지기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순금 세 돈, 다섯 돈, 만자, 옴자, 반야심경 반지가 완성되었습니다. 반야심경 반지는 최소 중량 세 돈부터 제작되는 종교 반지입니다. 중앙 글자를 기준으로 반지 형태를 따라서 동그랗게 작은 글씨들이 촘촘히 각인되어 은은함과 멋스러운 특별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꺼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세돈 반지는 넓이 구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제작되었습니다. 반지는 안이 꽉 찬 반지 위와 아래가 동일한 넓이를 가진 평반지 형태이고요. 가장자리에 유광띠를 넣어서 무광 부분에 각인된 글자가 더 돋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반야심경은 옴자의 왼쪽을 기준으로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관자재 보살 각인을 시작으로 마지막 아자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각인을 반지의 남은 공간에 반복 조각해서 만들었습니다. 작은 공간에 반야심경 문구를 넣은 것이라 문구가 완벽하지는 않지만 불심을 가득 넣은 반지로 매력이 있습니다. 다섯 돈 반지는 반지 넓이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제작되었습니다. 세 돈과 같은 방식으로 만든 것으로 만자를 기준으로 반야심경이 각인이 되었습니다. 반지 중앙에 만자와 옴자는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반야심경 반지는 안쪽을 동그랗게 동그랗게 굴려서 만든 반지입니다. 굴림 때문에 반지가 넓어도 착용감이 좋은 반지입니다. 실제 반지를 착용해 보면 만자와 옴자 두 가지 글자의 매력이 있고요. 불교의 경전을 작은 글씨로 각인한 것이라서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편안하게 하는 반지입니다. 불교 반지를 찾는 분들에게 꼭 추천합니다. 오늘은 불자에게 추천하는 순금 반야심경 반지를 소개했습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한 것 영상 댓글이나 전화문의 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